나 사기 맞았어. 나하고 너하고 거래를 하는 거야.
음.
근데 나하고 너하고 원래 아는 사람인 거야.
어.
팔았다고 난 얘기를 해.
어.
피를 주고 칠백에 샀는데 또 누가 하나가 또 다른 거야.
음.
그럼 칠백십만 원 내가 살게.
그게 너 아니야, 혹시?
그, 그게 또 나야.
<laughs> 음. 그런 게 잘 맞는 게 아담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파는 게?
어, 그렇다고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이거에, 이게 좋은 거야. 니네 이렇게 쳐.
맞아. 어.
근데 지금 막상 보면은 요즘은 또 그렇지도 아- 않은 거긴 한데.
요새는 하여튼 그런 사람들이 자꾸 이게 그 말하자면 공인들이 자꾸 빠져나가는 거야.
음,
빠져나가고 지금 만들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 없다 보니까 무사시 한 단어 만들 때 이 년 걸려.
음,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delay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품귀 현상이 나면서 저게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음. 근데 그보다 좋은 큐들 요즘 사실은 부, 부지기수인데.
좋은 큐들 많어. 근데 사람들 있잖아.
음,
왜 그런 거 있지. 왜 그 나, 그러니까 돈 좀 있어, 있게 되면서 내가 어떤 거에 투자하는 사람이 있어.
음, 음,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만족해하는 사람이 있어.
음, 음,
어느 날부터 큐가 투자 방, 투자 상품이 된 거야.
음, 음. 일부 사람들한테.
그 동호회 보면, 그리고 또 우리 보게 되면 파두스에 있는 몇 명의 사람들하고 지금은 파다스, 파두스의 전신이 어떤 건지 맨날 큐클린이라고 있었어.
예, 예, 예. 박순종 씨 하는 거?
어, 박순종 씨가 지금 큐클린 계속 하고 있지만 거기에서 보게 되면은 몇몇 돈 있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 양반들하고 그 다음에 지금 그 밴드 중에 보면 당구야라는 밴드가 있었어.
예, 음, 음, 음. 아, 다, 지금도 있어요, 당구장.
당구야 그 초창기 멤버들이 지역별로 사재기를 한 거야.
예, 어.
소스가 들어온 거지. 어, 조금 있으면은 무사시가 어떻게 되겠다 그런 소스가 들어온 거야.
음, 음,
어, 그래? 그러면 무사시를 일단 한번 사놔볼까?
음,
때마침 그때 환율이 내려가가지고 조금 싸진 거야.
음.
샀지.
아,
우리는 외국 거를 사게 되면은 하나 알아둬야 되는데 환율이라는 게 발생해야 돼.
예, 그치.
구백팔십 원대 내가 무사시를 주문하게 되면은 얘가 사백만 원인데 천백 원대 할 때 내가 사게 되면은 얘는 오백 이상이 줘야 되는 거야.
어, 어, 음, 그치. 어, 저, 저, 어, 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
오, 그러면서 갭이 생기게 되는 거야.
어. 아, 그, 그만큼을 또 이득으로 취하는 거네.
그렇지. 그 양반들이 또 이게 또 있는데 하나의 전략이거든?
음, 음,
나하고 너하고 거래를 하는 거야.
음,
근데 나하고 너하고 원래 아는 사람인 거야.
어. 아, 이런 얘기 나가도 돼요?
어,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칠백만 원의 어떤 큐를 내놓은 거야.
어, 어, 어,
그럼 내가 칠백만 원 사겠다고 해서 네가 나한테 컨택이 들어와.
어, 어,
근데 물건은 나한테 있어.
음,
팔았다고 난 얘기를 해. 어, 나 칠백만 원이고 팔았어.
어,
팔렸습니다. 어느 누구한테 팔렸습니다. 가지고 막 글도 열심히 저거 해.
어, 어.
근데 얘는 나한테 있어.
아직 물건이 안 되네.
허수거래를 한 거야. 허수거래를. 허수거래를 하는 거야.
음,
그러고 있다가 좀 있다가 네가 또 그거를 캡처를 해가지고 또 거래를 하나 올려.
어, 어,
아, 석 달 동안 써보니까 너무 좋고, 그런데 내가 써보니까 너무 능력이 너무 좋은데 나한테 뭐 내가 못 맡기겠다.
음,
그래가지고 일단 내가 이걸 피를 주고 칠백에 샀는데 칠백십만 원에 올리겠습니다.
음, 음, 음.
근데 또 누가 하나가 또 다른 거, 그럼 칠백십만 원 내가 살게.
음. 그게 너 아니야, 혹시?
그, 그게 또 나야. 어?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또 너, 너 거잖아.
또 나야. 그리고 또 다른 놈인 거야. 이렇게 허수거래를 몇 개를 몇 번 돌려.
아, 아, 그렇게 일 년만 돌리면 이거 확 올라가겠네.
칠백짜리가 팔백짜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년 지나면 구백짜리가 되는 거고, 이렇게 애들이 만든 게 있어.
음. 나도 그 얘기 얼핏 듣긴 해. 설마 그랬는데 그게 진짜네. 근데 이런 거 형 얼굴 까고 나가도 돼요?
어, 까도 나가도 돼. 왜냐면 내가 그때부터 얘기를 했거든.
어.
나 십 년 전부터 그랬어. 그거 언젠가 한번 똥빡 뒤집어 쓸 겁니다.
음, 음, 음,
언젠가 그, 그, 저, 저 뭐야, 그, 이 거품?
음, 음.
뭐 좋게 말하면 거품인 거지. 거품이지만 정말 똥바가지 뒤집어 씁니다.
그럼 지금도 그 가격대가 그 기대로 유지가 되고 있어요?
유지가 되는 건 아니야.
음,
자, 우리, 우리 하나 얘기해 보자.
네, 어,
내 집이 시세는 오억이야.
네.
나는 근데 우리 집이 팔억쯤 된다고 생각을 해.
음,
사람들한테 난 얘기해. 난 팔억쯤 되는 집에 삽니다 라고 얘기를 해.
음, 그치.
이건 뭐야? 내 만족인 거야.
음,
그리고 내가 매긴 가격인 거야.
음. 근데 이게 문제는 집은 그렇게 해서 팔 수는 없잖아요.
응, 응.
근데 얘는 문제는 내 기억에는 그렇게 해서 가격을 올려놨어. 그리고 누군가가 이걸 샀잖아. 그걸 모르는 사람이.
그래. 모르지.
예, 그 중간 이걸 모르고 샀잖아.
그치.
그럼 얘는 사기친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사기, 사기라고 보기 힘든 거야.
사기라고 보기엔 그런가?
이게 사기라고 입증을 하게 되려면 그러면은 내가, 내가, 내가 산 사람이잖아?
예, 어, 어,
나 사기 맞았어. 그래? 사기 맞은 거에 대해서 내가 입증을 해야 돼.
음, 아, 그 입증이 안 되겠구나.
네가 나한테 사기친 거에 대해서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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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것 때문에 사기쳤다.
어, 어,
그래서 요런 것 때문에 내가 말하자면은 쏘가 쏙혀서 내가 이거 사게 된 것이고, 그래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네가 이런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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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니는 오십만 원 주고 샀는데 그거를 알면서도 나 백만 원을 일부러 팔았다.
어,
근데 봐봐. 네가 알고 나한테 백만 원 판 건지 너도 모르고 속아서 백만 원을 파게 된 건지 입증할 수 있어?
음, 음, 음. 그게 좀 애매하긴 하네.
그 입증을 못했기 때문에 자꾸 만들어지게 되는 거야.
어. 근데 지금은 그런, 그렇게 안 팔죠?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그런 게, 그러니까 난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서치를 이렇게 하다 보면 꼭 아담큐가 아니라도 다른 큐들도 그러니까 일부러 누가 올렸는지를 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봐, 본 적이 있거든.
지금도 가끔 팔아. 음,
이렇게 보고, 그러니까 여기 쪽 커뮤니티, 저쪽 커뮤니티 동시에 올라오는 것도 매물들 나 동시에 봤는데, 여기에서 사라지고 일리 오고 여기에서 똑같은 물건이 여기에서 사라지고 일리 올라오고 어, 팔렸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여기 있어. 이거 뭐지? 그러고 또 올라오고 팔렸어요. 그러고 또 올라오고 계속 그게 같은 사람이 돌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음, 음,
그래서 계속 거기서 만약에 보는 사람들이, 어, 이 사람은 컵, 그러니까 말하면은 큐팔이다.
음, 음,
아니면, 어, 이 사람은 단순한 어떤 그, 뭐죠, 그 궁금해서 큐를 써보고, 그 다음에 큐를 또 바꾸고, 말해 큐 여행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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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분류가 나눠지는 거죠.
아니 근데 그거를 사, 아예 방지를 못하나?
그게 방지가 되려고 그러면은 어떤 에이아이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그 무사시 보면 시리얼 번호 같은 게 삼삼공, 삼삼공 다시 뭐 이십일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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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삼삼공에 이십일 같으면은 이걸 서치를 해가지고 얘가 옛날에 과거에 최종적으로 사백팔십 팔렸다는 게 인지가 돼가지고, 그럼 몇 년이 지났으니까 감가가 돼가지고 얘는 삼백오십이 만들어져야 돼 라고 하고 에이아이가 인식을 해가지고 그리 사백십에 오서 어 이거 이상해 경고 내 때려가지고 뭘 할 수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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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일일이 다 못 보는 거지.
음, 음.